자, 여러분, 제가 이 외국 영상에서 실제로 하면 사람이 죽을 수 있다는 게임을 봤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에 나온 게임들이랑 또 몇 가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몇 개는 실제로 그럴듯해가지고 여러분도 조심하십시오.
This game called Frown will get you killed.
이거 개무섭게 생겼는데?
Rumor has it gone missing. It tracks your address as soon as you join.
그러면 이 게임에 들어가면 딱 내 주소 따이고 바로 그냥 누가 나 죽이러 오는 건가? 다크웹에서 영상을 하나 찾았대.
Of the game on the dark web. Watch with caution.
As you can tell, it's very dark. But then,
뭐야? 다크웹은 좀 그냥 개구라 같긴 한데 그래도 뭐
Did you see that face at the end? Well, that is why people some say that it will steal your soul.
뭐를 하든 얼굴을 쳐다보지 마세요. 근데 이게 frown이라고 치더라도 안 나와요. 영상에 나온 이름을 그대로 쳤는데 이게 이런 이상한 글씨여가지고 좀 스마일 옛날에 한 게임이랑 뭔가 비슷하지 않을까? 이 게임을 어떻게 찾아야 돼? 여기 제작자 이름이 있어. 내가 못 찾을 줄 알았지? 와, 못 찾는 게 더 나았을 수도? 이 사람 프로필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무서워요. 야, 안 죽습니다. 들어가면 주소 따이고 죽는다. 뭔가 본계로 하기 좀 그런데 지원해주기 싫게 저런 얼굴 났어? 지금 이 게임을 한 명도 안 하고 있거든요? 다 사라진 사람들이라서 안 하는 건가? 나 죽이러 와도 내가 이깁니다. 아, 걱정하지 마시고. 뭐야, 뭐를 획득했어요? 예를 들어 너무 무서운데? 저 소리 갑자기 이 소리 개 크게 나오는 거 아니야? 예를 들어가 뭔데? 영어로 이거 설마 한국 아, you should. 야, 닫기 싫어. 노란색 문 키를 찾아와서 노란색 문으로 가래. 이 사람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? 지금 영상에 따르면 내 주소를 이미 따였어야 되거든? 와, 이렇게 가다가 진짜 갑툭튀 나올 것 같아. 이렇게 쭉 가는 길에서 꼭 뭐 나온다니까. 이거 뭐야 이거? 와, 안 떨어져? 이거 어떻게 감? 쭉 가. 나와 같이 웃어라. 개깜짝아. 다. 아, 이 남자 얼굴. 아, 뭐야. 다시 와야 돼? 나 들어오니까 3명이 들어왔어. 다 <laughs> 초보들 뭐냐? 와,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이거 오래 보고 있으면. 어디였더라? 도망가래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입주둥이. 소리 좀 줄이고 싶다. 갑자기. 뭐야? 키! 빨간 키 먹었어. 노란 문. 빨간 문이 어딨어? 그러면 잼민이들 무서워서 나갔네. 여기가 나. 별로 가고 싶진 않은데 왜 이렇게 많아 갈 데가. 죽는다는 게 설마 심장마비로 죽는다는 거 아니야? 개 무서워가지고. 이 개 같은 환공포증 방. 어? 오! What the fuck?
이거 보니까 스마일에서 본 장면들이 많거든요? 가기 싫어. 어떡해. 그만해. 이걸 어떻게 올라가? 점프맵 개못. 아, 내려가라는 건가? 아니구나. 징그러운 거 뭐야? 햄버거 패티. 잘못된 길이래. 뭐야? 저 안 죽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외국 영상에서 나온 게임이거든요? 이 게임에 들어가는 위험은 본인이 감수해야 합니다. 제가 만약 이 영상 찍는다. What the fuck? 하, 여기 왠지 시끄러운 오디오가 뭐 있다고 했는데 위험하긴 하네. 진짜 위험하네. <laughs> 심약자 같은 분이 보면 돌아가실 수도 있는 만한 게임이네요. 그 만든 새끼 누구야? 차분한 폭포. 이 게임에도 막 이상한 거 넣어놨을 것 같아, 이 사람은. 뭐 위험한 게임이었네요. 이거 링크 놓을 테니까 혹시 가고 싶은 분은 가시고. 와, 근데 진짜 로블록스에서 이거만큼 위험한 게임은 본 적이 없다. 이번엔 스마일 타운 집으로 가세요. 뭐 이렇게 그냥 집에 가면 되는 건가? 아저씨 갈게요. 사람들 얼굴이 다 이거야. 행복한 마을이네. 오, 다 나를 쳐다보고 있어. 아, 불만 있어? 야, 그만 봐! 뭐야 이거. 지나가. 이는 원래 귀여운데 왜 어쩌다가 괴담이 돼버린 거야. 경찰도 쳐다보는데? 할 짓이 없으신가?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월급 받으면서, 에? 설마 이것도 나 쳐다봐? 이거 뭐야? 총으로 나 죽이는 거 아니지? 이 사람 유일하게 날 안 쳐다보는 사람이야. 집에 가고 싶어요. 내 집이 어딘데 근데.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났었나봐. 아니, 모가지가 유연하시네. 그냥 다음 거 보겠습니다.
This Roblox game can kill you.
이번엔
Anyway, this Roblox game is known as Natural
이거? 뭔 소리야 이게. 이거 했었는데 안 뒤졌죠? 예?
named Peter. And one day Peter was playing Natural to nowhere, a tornado actually formed inside his bedroom in real life.
<laughs>
And then Peter went flying into the air and he landed on the Fortnite map, and he was never
진짜 말이 안 나온다. <laughs> 하지만 이런 것보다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? 이런 게 뭔가 현실 같아가지고. 원래는 드림코어 좋아가지고 막 가서 놀았는데, 와, 뭐야 이게 진짜 현실 같은 그런 느낌. 어? 헐, 발톱 뭐야? 물고기 인간에게는. 저 영어로 좀 말해주세요. 어? 아니, 남자 화장실. 어, 깜짝아. 밥 아저씨? 개무섭게 생겼네. 아니 근데 남자 화장실에 이렇게 있으면 그냥 지나가다가 다 볼 수 있잖아. 헐, 뭐야. 거울도 있어. 오. 하악하악거리시는데요? 나 죽이냐? 오. 하하. 살다 살다 이런 물고기 다리한테 죽네.
어? 이걸 어떻게 피하란 거야? 빠르게 갑시다. 물고기 피해. 물고기들이 왜 이렇게 하악하악거려, 변태 새끼들 같이. 빨리 가. 어? 안 눌려. 여기로 나가야 되나? 야, 물고기 좀 어떻게 해봐. 다음 드림 코어. 대가리 두 개 곰돌이가 말을 거네요. 근데 뭐 실제로 죽을 수 있다는 게임을 해봤고, 내가 보기에는 심장 약한 사람이 한 레드불 10잔 마시고 갑자기 개시끄러운 게임 하면 사람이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 나는 누구지? 천사 목욕을 하고 있대. 헐, 말. 사람 고기 아니야 이거? 내가 이거 안 질라고 이렇게 오래 걸어온 거야? 이 게임 81분 동안 하고 있는 사람 뭐한 사람일까? 다닐 데가 그렇게 많아? 오, 아무도 나를 안 좋아한다는데? 내가 보인대. 끔찍하고 못생겨. 말을 그렇게 해. 나를 떠나지 마. 난 누구야? 이거 진짜 근데 자살하는 그런 주제로 만든 것 같은데요? 십자가들. 뭐 어쨌든 이렇게 현실에서 뒤질 수도 있다는 게임들을 해봤는데 실제로 주소 따가지고 진짜 죽이러 오지 않는 이상.